숨어 숨어 범 내려오면
아이고, 네. 숨어요. 어, 어, 참. 어,
조용히 호랑이 내려와. 호랑이. 인왕산 호랑이, 백두산 호랑이.
어허, 어허, 참 흥겹네요. 어, 어,
아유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봄 내려온다.
없네.
예.
호랑이 갔습니까? 호랑이 갔어요?
호랑이 오면, 예,
호랑이가 오면은 꽃감을 줄까?
예,
비타민 C를 줄까? 예, 한번 봐보세요.
예, 아, 비,
호랑이 쫓았습니까?
예, 예, 예. 아니, 비타민 C,
애터미 바이탈 메가 비타민 C 이천. 이거 주니까 범도 도망가고 범도 다시 가버리네.
아허. 아, 이 비타민 C가 좋은 건가 보죠.
야, 범 무섭다.
그죠?
무서운 범도 범도 좋아하는 비타민 C네.
예, 예, 아유.
어디 비타민 C?
예, 애터미?
애터미.
<laughs> 애터미 팬이 어떻게 이 출연료는 좀 받습니까?
애터미. 아, 이 지금 통장으로 음, 계속 계속 정립, 정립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들어오고 있습니까? <laughs>
쉬어보지는 않았지만 그게 꽤 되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좋은 거,
한 장에 오만 원짜리가 꽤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네.
어, 좋은 거 드시면서 이렇게 수익까지, 어,
그래서 요즘 칭찬받고, 비타민 C 먹어서 칭찬, 애, 헤모힘 먹고 힘나서 칭찬. 우리 집사람 신이 났어요.
아, 그,
헤모힘 덕분에 자기 살겠다는 거예요. 헤모힘은 내가 먹었는데 왜 본인이 신이 났을까?
아, 그거야. <laughs> 예.
이제 비타민 C까지 먹고, 먹게 되면 매일 웃을 거야. 매일 웃음바다, 행복바다, 아주 부려, 남 부러울 게 없을 겁니다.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저 봄 내려온다 그러면 뭔, 왜, 무슨 뜻으로, 예.
이제 호랑이가 예전엔 인왕산 호랑이도 무서웠고 백두산 호랑이도 무서웠고 뺑골만 호랑이도 무서웠지만 어째 보면 예전에 다 꽃감으로 쫓았다고 하잖아요.
아,
꽃감으로 쫓았지만은 지금은 비타민 C, 애터미에서 나오는 비타민 C로 호랑이, 그 무서운 호랑이들 다 쫓고 다 달려보냈습니다.
아이고, 아, 그렇습니까? <laughs> 새로운 레퍼토리시네요.
예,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호가호위, 호가호위, 남의 권세를 빌려 위세를 부리는 것.
<laughs> 예. 네.
한조섭 정치 유치원장의 위세 권위를 빌려서 박식이가 권세를 부리고 어깨에 힘주고 다니더라. 즉 이런 것입니다.
아, 저는 이제, 저는 이제 유치원,
그 지금 종로 일대라든지 서울 일대에 다니면서 혹자들이 박식은 왜 성정 유치원 원장의 권위와 실력을 따라 실력을 빌려서 호의호식하고 호가호위하고 다니고 그렇게 권세를 부리고 다니냐, 그러한 민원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조심하세요.
<laughs> 예, 제발 제가 그런, 그런 재주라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자의 힘을 빌려서 자기가 에, 이제 그런 권력을 남용을 하고 그런 행위를 한다고 합니다.
나쁜 짓을 하면 안 된다 이 말씀이네요, 그죠? 그게 사자성어로 나와요?
그게 호가호위.
호가호위.
호가호위의 유래가 어디에서 나왔느냐?
네, 예.
호랑이가 말이야. 배, 삼 일 굶은 호랑이가 배가 고파서 사냥을 나갔다 해.
네, 네,
그런데 여우를 만났어.
예.
이 교활하고 잔머리꾼의 여우, 마치 유치원 원장처럼.
음,
그러니까 여우가 아, 호랑이에 먹히게 생겼다.
어,
호랑이가 여우, 여우가 호랑이에게 하는 말이, 호랑아 호랑아 너는 나를 잡아먹으면 산신령 하나님께서 용서치 않을 것이다. 그래가지고 호랑이가 여우를 뭐 잡아먹지 않고 놔뒀어. 함께 그러면 확인을 해보자. 그래서 호랑이와 여우가 함께 산길을 걷고 있었대.
예.
모든 짐승들이 둘이 가니까 다 도망가 버리고 사시나무 떨도 벌벌벌벌벌 떨고 있는 거라. 그러니까 여우가 하는 말이, 보아라. 너 내를 보니까 저 짐승들이 나를 보고 무서워서 다 도망가고 저렇게 벌벌 떨지 않느냐. 그런 뻥을 쳤답니다. 뻥. 그, 그게 정작 정작 여우가 무서워서 도망가고 벌벌 떠는 게 아니라 호랑이를 보고 무서워서 벌벌 떨었던 거라.
이야, 그 말이 되네요. 어, 이야,
근데 여우가 그렇게 잔머리를 써서 호랑이를 써서 총명하다고 할까, 교활하다고 할까.
이야, 총명하네요. 아,
그게 이제 호가호위인데,
아, 예. 그런 유래가 있군요.
네, 네, 지금은
예. 예.
또 이제 요즘 현대인이, 아, 나는 아, 대체 우리 박식 선생 성정 유치원 원장과 성렬이 형과 친구지간인 줄 알잖아요. 그러나 제가 지금까지 친구지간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렇게 어디에 자랑하고 세도 부리고 권세 부린 거 있습니까?
아, 성경 선생님은 없지만 그 주위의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없잖아요. 그 자식들이 그러니까 호가호위를 했지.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실패를 했잖아요. 근데 이 성정은 유치원 원장 그렇지 않았잖아요. 잘못된 점을 교정하고 계몽하기 위해서는 이제서 실토했잖아요.
어,
친구라고. 친구야, 지금도 늦지 않았다. 친구야, 우리 반성하고 자성하고 우리 국민들 고생시키지 말자.
음, 그리고 이렇게 어, 그렇기 때문에 유치원 원장까지 취임을 할 수 있는 거라.
어, 예. 아, 아니, 성정 선생님이 이런 뜻을 분들이 알면 좋은데, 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를 잘 안다, 누구와 연관이 있다, 누구에게 한마디 하면 말 들어줄 것이다.
예.
그래가지고 브로커 역할하고, 브로커 역할하고 또 중간에 수수료 받아먹고 그러한 정치 사기꾼도 있고 정치 브로커도 있고.
아, 맞습니다. 예, 참.
그러니까 요새 뭐 명태균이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어떤 법사가 어떻고 그게 다 그러한 호가 호의의 입장입니다.
그러니까요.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정치판이 흘러서는 안 되는데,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는 또 내가 죄명이하고 친하다. 내가 <laughs> 죄명이한테 얘기해서 공천받게 해주겠다.
예,
내가 누구하고 정치의 지도자들하고 친하다고 해서 그러한 사기 치고 뻥 치는 것이 호가호위입니다.
그렇죠. 예. 그, 아, 그 정치 유치원에서 반드시 이거는 기초로 가르쳐야겠는데요.
누구를 팔아먹어서. 음. 그렇, 그러니까 정치 유치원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가르치고, 그러니까 또 남이 쌍방이 다투는 사이에 또 이익을 보고, 응?
예, 예, 예. 아,
이러한 게, 음,
그럼 정치 유치원에서 가르쳐야 할 것이 갈수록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습니다.
이야, 이건 참,
국, 내가 국민의 대표라. 내가 국민을 위해서 노력하겠다. 그리고 직접 정통적으로 그렇게 솔직하고 진정성 있게 하자 이것이야.
음, 음, 네.
호가호위는 제발 남, 남의 그 유력을 빌려가지고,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는 내 자신이, 자신이 노력해서 자신이 획득을 할 수 있고, 또 아니 되면 시정을 해야 되고, 오히려 권력 있는 자가 잘못된 점을 고쳐나갈 수 있게끔 해야 되지 않나 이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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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가호위가 좋은 상황입니까? 나쁜 상황이에요? 말씀을 해주세요. 결론을 좀 지어주세요.
그러니까 범 내려오듯이 그 노래에서도 그러잖아, 그죠? 그 뜻이 있지 않습니까? 범 내려오니까 호가의 호의는 하지 말자.
그렇죠.
그 성정 선생님이 유치원 원장으로서 이렇게 한마디 툭 던지면서 이렇게 좀 자각을 좀 해라 하고 이 정치판에게 뭔가를 메시지를 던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거 반드시 고쳐야겠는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치 브로커, 경제 브로커, 사건 브로커들, 정치 사기꾼, 모든 사기꾼들이 누구를 팔아서 사기를 치지 않아요.
이런 걸 허세에 그 범 내려옵니다, 진짜.
예, 그게 호가호위인데 그 범 내려오는 것도 제가 달래서 이렇게 다 곶감 주면서 비타민 씨 주면서 달래면서 보내지 않아요.
아,
앞으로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호가호위하지 않을 것이다.
예, 어유.
오늘은 깨끗하게 정치할 것이다. 깨끗한 사회를 이룰 것이다.
그렇죠. 호가 호의 하지 말고,
한국, 한국의 사회를 맑게 깨끗하게 호가호위를 쫓아버리고 범을 쫓아버립시다.
아, 자,
호가호위는.
호의.